이것도 그 친구가 알려줘서 하게 됐어요.
음. 어, 여기 되게 깨끗해 보인다. 되게 좋다.
음, 햄버거 줄까 핫도그 줄까?
아. 에레레레레 뭐라고? 에레레레레 뭐라고? 뭐라고?
치즈볼 or 핫도그.
치즈볼. 아, 진짜 웃겨. 뭐라고? 그치. 그 꽃 모양 내가 넣었어.
오.
하루인가 이틀 걸렸어.
음.
어? 아? 어? 아, 안 돼, 기우가!
닝닝이. 내가 아주 거금 들여서 샀던 닝닝이.
닝닝. 근데 왜 요즘은 지젤 안 들고 다녀?
어, 지젤 인형 가져왔는데.
어, 너무 좋아.
<laughs> 진짜 어떻게 알았지? 여기.
헐, 귀여워.
젤냥이. 귀엽지?
어.
약간 너도 진짜 악마의 스타성을 가지고 있어.
나 망신살 있나 봐.
<laughs> 너도 목욕탕에서 빙글빙글 돌아.
<laughs> 야, 그러면은, 야, 아줌마들이 정신 사납다고 앉으라 그래.
그러니까 탕 안에서 돌지 말고.
바지 그때 드로즈 입고 <laughs> 바지 짧은 바지 입어가지고 그, 그 거기가 거기야.
아, 내가 모자이크 했던 그거?
그 보라색 테이프 존나 성의 없는 거 해놨던 거, 거기가 거기야. <laughs> 존나 성의 없어. 씨, 모자이크 해달라니까 냅다 그냥 보라색으로 티.
아니, 아니, 가리기만 하면 되는 거.
존나 성의 없어가지고 뭐지 이 새끼. 맞아 맞아.
아니, 가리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거기 그 호텔
내 영상들은 그냥 정원의 스페셜이야.
어, 진짜 거의 그냥 나만 웃겨. 나만 깔깔이야 나만.
나보다 정원애가 더 많이 나오네.
어. 진짜 그냥 야 이름 채널 이름 왜 하은이냐? 만채로 바꾸지.
어, 만채로 바꿔야겠다.
<laughs> 씨.
만채와 하은이.
만채와 하은 막 이러고.
재밌는데? 약간 패트와 매트 같고.
투어 매트 같아.
우리 아파트에서 같이 나온 아저씨 있잖아.
어.
생판 처음 보는 분이었거든?
아 그래?
<laughs> 내가 엘베를 타고, 내가 엘베를 타고.
나는 너 되게 친한 사람인 줄 알았어. 그래서 나한테 너 좀 잘 먹이라는 거야. 그래서 아, 네 이러긴 했는데 어 그 뭐지?
아, 그렇게 말하신 거야?
하은이 아는 분 아시는 분인가? 이러고 말한 거죠.
진짜 처음 보는 분이었어. 엘베를 이제 타고 내려가는데 사 층에서 타셨어, 그분이.
어, 어,
타시자마자 안녕하세요 이러신 거야.
어.
안녕하세요 이랬지. 어디 놀러 가세요 이러는 거야. 아, 네, 그, 놀러 가기로 했어요. 그랬더니 어, 주말에 비 많이 올 텐데. <laughs> 붙임성이 굉장히 좋으셔.
아, 나는 너네 아버지가 저렇게 생기시지 않았는데 아버지가 살이 많이 빠지신 것 생각했어.
그래서
진짜로.
야, 다, 딴 사람이 됐잖아, 그냥.
<laughs> 진짜로.
<laughs> 진짜 얼마나 혹독하게 뺀 건데.
그 내가 얼굴을 되게 뚫어지게 봤어. 근데 아무리 봐도 너랑 안 닮은 거야. 원래 너, 너랑 너희 아버지 완전 판박이잖아.
이런, 씨.
그래서 나는 노래만 들으면 눈물이 막 나. 루시 아지랑이 들으면 어, 너무 슬퍼. 맨날 이 지랄. 그래서 옆에 친구 얼굴 보고 같이 울고 있어 이미.
환장하겠다, 진짜. 진짜 미쳐버리겠다.
약간 그런 식이야 나는 요즘. 벅차오름.
오!
오!
와우!
우!
우!
이거지 이거지.
보이나, 근데? 전혀 안 보여.
그냥 카메라를 돌려. <laughs> 아, 내가 까먹고 있었네.
알았다.
괜찮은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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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와, 근데 바다는 진짜 잘 보인다.
미쳤다, 그치?
그니까. 와!
음. 바다용 보고 예약한 게 있어.
와!
빨리 일어나.
고기 많이, 고기 많이 말아 쌀국수도 있더라.
빨리 일어나.
저 무지개요?
어, 어, 뭐야, 씨발.
헐. 윙?
윙?
아, 근데 우리 다 못 먹을걸?
오피스?
오 피스요?
간단하게?
<laughs> 다섯 피스.
다섯 피스.
그래. 육만 천오백 원? 둘이 먹는데? <laughs>
사랑해.
손이 안 나온 것 같아.
사랑해.
아, 빛반사 때문에 얘가 안 보인다. 대충 하자. 밥이나 먹읍시다.
그래. 먹자. 나 배고프다.
짱 맛있겠다.
나 미쳤다.
그니까. 개쩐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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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톰 이거 뭔지 알아?
아, 들어봤는데. 아, 진짜.
섹시푸드 이딴 거 나 하고 싶어.
하셨어요, 방금.
진짜 선을
저분들이.
모르겠냐고요. 저기요.
나는 미분당. 미분당도 이렇게 섞어 먹으면 맛있어.
미분당은 나 먹는, 먹는 방법이 있어. 그 칠리 소스 한 바퀴, 아, 두 바퀴 돌리고 소금장 세 바퀴 돌려서 비벼 먹으면 개맛있어.
응. 아예 여기다가?
응.
음.
예찬이가 알려줬어.
맛있다.
먹그만해.
맛있네. 와, 배불러.
그래요. 이거 도대체 무슨 발자국이 이렇게 생긴 거지?
강아지 발자국 아니야?
<laughs> 아, 되게 크다.
대형견? 얘 너무 귀엽잖아. 대형견이잖아.
그러게, 대형견인가 보다.
얘도 봐봐.
아, 그러네.
엄청 커. 너무 차가운가?
<laughs> 차가울 것 같아.
존나 차가워.
와, 근데 뭐, 파도 살벌하게 친다.
아, 근데 파도가 살벌해. 서퍼가 많은 이유가 있었네.
어, 그러니까.
파도가 진짜 살벌해. 무서워.
그니까. 공중샷.
아, 택도 안 뗐어.
어.
난 택 다 뗐는데.
택을 왜 떼?
어?
가리지 뭐. 짠. 수평이 안 맞아. 됐어. 으아, 차가워! 야, 됐다, 차가운데?
오, 존나 차가워.
왜 차가워?
왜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차가워.
우와, 잠깐만.
오.
어, 시원하다.
수평을 맞춰봐. 아마 딱 그 인터넷에서 보던 그 구도일 거야.
<laughs>
전 우짜짜 상태, 우짜짜, 야!
매너리즘 <laughs> 치유됐어요. <laughs> 웃겼다, 이제.
오빵이 약간 이 상태.
아, 왜 저래, 진짜!
얘 진짜 웃겨.
아니, 술도 안 먹었는데 왜 이러시는 거예요?
우짜짜 상태.
뭔 웃짜짜 이러고 있어. <laughs> 트위터 좀 그만해. Oh my god, 비상사태.
근데 나 인터넷 진짜 많이 하는 것 같긴 해.
많이 하는 것 같긴 해가 아니라 많이 해.
많이 해.
<laughs>
<laughs> 툭 치면 밈밖에 안 나와.
음. 그럼 밈으로 대화를 해, 자꾸. <laughs>
어, 친구랑 그거 됨. 해봤음.
안 해도 돼, 그런 거.
<laughs> 왜 해보래.
<laughs> 그러니까 보통은 그런 식으로 대화를 하지 않아, 은혜야. <laughs>
남의 차 앞에서 담배를.
그런 싸갈스, 바갈스.
이건 첫 번째 레슨.
아이, 진짜. <laughs>
과속하지 않기.
남의 차 앞에서 담배 피지 않기.
근데 뭔가 이거
여수 밤바다. <laughs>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진짜 이상한 사람.